안녕하세요, 옴니뷰입니다. 오늘은 매장에서 베뉴 차량 옴니뷰 NS2라는 모델 설치를 했고요. 이제 보정하려고 앞뒤로 패턴을 이렇게 펼쳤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는 범퍼 바로 밑에 쪽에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양쪽 사이드 미러에 들어가는 카메라는 항상 저희가 설치하듯이 차체 바디와 카메라가 직각이 되게 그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방 카메라는 현대마크 가운데 있는 현대마크 타공을 해서 시야 확보가 될 수 있게끔, 고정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반대쪽 우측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동일하게 설치를 했습니다. 이게 저희가 이 NS2 모델은 20년 전부터 계속 나왔던 모델이에요. 모델만 바뀌었고, 처음에 이제 SB로 시작을 해서 NS, 그 다음에 NS2 이렇게 해서 긴 세월 동안 사랑을 받았던 그런 모델입니다. 이렇게 7인치 모니터를 별도로 사용을 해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정하기 전이라서 이렇게 warning이라는 문구가 떠 있고요. 지금 보정이 안 된 상태에서는 이렇게 삼각형 패턴이 희미하게 삐뚤어지게 이렇게 나와요. 이제 보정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자, 공차 보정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공차 보정이 다 완료가 돼서 지금 패턴 걷고 지금 차 형체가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보시면 앞에 칸막이, 옆에 이 좌측 쪽에 그 칸막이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View mode 버튼은 핸들대 옆에다가 작동하시 편하게 붙여드렸고요. View mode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top 플러스 후방, 한 번 더 누르시면 top 플러스 라이트, 그리고 한 번 더 누르시면 top 플러스 left, 또 한 번 더 누르시면 사이드, 양쪽 사이드의 가운데 top view, 이거는 full front, full rear, 그리고 전체 top view, 이렇게 해서 보실 수 있게끔 view mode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후진을 넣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 주차 라인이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드라이브를 놓게 되면 이제 프론트 카메라로 이렇게 변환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베뉴 차량의 around view 설치 완료해 드렸고요. 저희 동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